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칠 때마다 모세는 장막을 거두어 가지고 진 바깥으로 나가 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그것을 치곤 하였다. 모세는 그 장막을 주님과 만나는 곳이라고 하여 회막이라고 하였다. 주님을 찾을 일이 생기면 누구든지 진 밖에 있는 이 회막으로 갔다. 모세가 그리로 나아갈 때면 백성은 모두 일어나서 저마다 자기 장막 어귀에 서서 모세가 장막으로 들어갈 때까지 그 뒤를 지켜보았다. 모세가 장막에 들어서면 구름 기둥이 내려와서 장막 어귀에 서고 주님께서 모세와 말씀하신다. 백성은 장막 어귀에 서 있는 구름 기둥을 보면 모두 일어섰다. 그리고는 저마다 자기 장막 어귀에서 엎드려 주님을 경배하였다. 주님께서는 마치 사람이 자기 친구에게 말하듯이 모세와 얼굴을 마주하고 말씀하셨다. 모세가 진으로 돌아가도 눈의 아들이며 모세의 젊은 부관인 여호수아는 장막을 떠나지 않았다. 모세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바쁘고 힘든 일이 많았지만 그래도 공동체가 행진을 멈출 때면 가장 먼저 회막을 지었습니다. 많은 일들로 분주했을 진영에서 멀찍이 떠나 회막에 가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마치 친구들이 마주보며 정담을 나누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와 마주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 가운데서 일어났던 어려움을 올려드리고 힘겨운 마음, 혼란스러운 판단, 어려운 관계 등을 고백했을 것입니다. 또 거기서 하나님의 위로와 지혜, 때로는 그분의 책망과 권면을 받았습니다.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된 백성들은 누구든지 주님을 찾을 일이 생기면 모세처럼 이 회막을 찾았습니다. 한 사람이 주님과 깊은 만남을 누리며 그 은혜의 열매가 드러날 때 그가 속한 공동체에도 이 만남을 사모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런 공동체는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안에서 난관을 극복하고 길을 찾아갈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과 단 둘만의 회막을 가지고 있습니까? 또 우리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모세가 회막 세웠던 일을 기억합니다. 돌이킬 수 없는 영적 위기에 있었지만 회막에서 길을 찾아낸 모습을 마음에 간직하기 원합니다. 주님과의 만남을 저버린 채 자기 힘과 지혜만 의지하여 살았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모세를 따라 사람들이 하나둘 회막을 찾은 것처럼 저도 다시 회막에서 주님을 찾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